슬기로운 투자생활 종목분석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롯데하이마트인데요. 현대차증권은 오늘 롯데하이마트에 대해 투자 의견 매수와 목표 주가 사만 구천 원을 제시했습니다. 롯데하이마트의 투자 포인트는 무엇일까요? 현대차증권 박종열 연구원은 이날 리포트를 통해 긍정적인 영업 환경과 온라인 쇼핑 성장, 외형 확대에 따른 고정비 부담 경감 등으로 일 분기에도 양호한 실적을 기록할 것이라는 점을 꼽았습니다. 박 연구원이 예상한 롯데하이마트의 올 일 분기 별도 기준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사 점 일 퍼센트 상승한 구천육백삼십억 원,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이십팔 점 팔 퍼센트 오른 이백오십이억 원입니다. 이는 전분기에 이어 양호한 실적인데요. 특히 전분기와는 달리 일회성 손실은 발생하지 않을 것으로 보여 영업이익 증가가 세전이익과 순이익 증가로 연결될 것으로 박 연구원은 전망했습니다. 롯데하이마트는 올해에도 긍정적인 영업 환경과 적극적인 마케팅, 효율적인 비용 통제로 양호한 실적 흐름이 지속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특히 프리미엄 가전을 비롯한 상품 믹스 개선을 통해 매출 총이익률이 개선되고 외형 확대에 따른 고정비 부담 축소 등으로 영업이익은 증익 추세를 이어갈 전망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종목분석 잘 참고하시고요. 저는 이포커스 김지수 기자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